쉐이칸샹 쉐이칸샹 2025년 신조어 테스트? 저 이제 완전 유행 개빠르거든요. 이제 제가 여러분들보다 빨라요. 내가 가져오는 것들 다 모른다고. 퉁퉁퉁도 내가 <laughs> 먼저 알려줬고, 골반 저거도 제가 먼저 여러분들 알려드리고, 그죠? 저 이제 진짜 빨라요. 그냥 신조 인간이에요. 신선바예요, 신선바. 개빠릅니다. 저 이거 무조건 100점 나오지 않을까요? 제가 이걸로 증명해볼게요. 신조어 테스트. Wow, sexy food. 이거 너무 쉽다.
이응 공감이응도 선바 방송에서 첨 암.
근데 그거는 유행 아니에요. <laughs> 그거는 알아서는 안 되는 악마의 알고리즘이에요. 그거는 모른 척 해주세요. 섹시 푸드. 아, 진짜 장난하나. 아, 문제 너무 쉽잖아요, 선생님. 아니, 그리고 퉁퉁퉁 싸우라고 그러면 어떡해. 퉁 9번 적어줘야지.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우르. 트리피 트로파 트로파 트로피. 허기형은 이제 요 세계관 아니죠? 이건 뭐야? 뭐지 이건? 뭐야 이거? 공룡이에요? 공룡이 서로 얘기를 왜 해? 내가 봤을 때 3번 아니면 4번이거든요? 뭔가 스펙을 쌓아야 되는 압박을 느끼는 현대인들이 사실 나는 지금 공룡 시대에 사는 공룡이 아닐까? 이런 망상을 하면서 이런 밈이 탄생한 것 같은데, 취준 어학 공부가 정답 아닐까요? 아, 근데 어학 공부라는 단어 약간 어색한데? 어학 공부라는 말 많이 쓰나? 출국 해외유학? 아, 근데 출국은 뭔가 놀러 갈 때도 출국이라 그러니까 출국은 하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, 근데 제가 봤을 때는 3번인 것 같아요. 아, 역시 찍기 잘하죠? <laughs> 아, 느좋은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제일 뭔가 어감이 기분이 좀 안 좋아요. 제일 기분이 안 좋아지는 단어인 것 같아요. 저는 별로 안 쓰고 싶은, 차라리 퉁퉁퉁 싸우러가 더 느낌 좋고, 느낌 좋다. 햄북이 햄북 햄버거 햄북스탁스 뭐였지? 함부르크가 들어가긴 하는데, 함부르크 햄 부가 우가가 들어가나? 함부르크가 일단 있긴 있었어. 그래서 햄부르크랑 약간 헷갈리는데 함부르크. 아, 잘해 잘해. 아, 이건 모르겠는데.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. 일단 이건 알아. 쉐이칸샹 쉐이칸샹 이건 아는데 나머지 세 개는, 아, 이건 진짜 모르겠는데. 아, 이거는 유추도 안 되는데. 내 알고리즘에는 하나도 안 떠. <laughs> 진짜.
하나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. 어떡하지? 이거 어떻게 찍지? 여기가 일단 조금 눌러보고 싶어요. 왜냐면 대놓고 이렇게 하지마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약간 함정인 것 같아. 그래서 여기 아니면 여기. 이제 연주는 사람 이름인 거겠죠?
4번 제 남편이에요.
그건 모르겠고 <laughs> 사람 이름인 거겠죠? 그럼 여기만 좀 달라. 여기는 이제 하지마. 이게 사람 이름 아닐 거잖아. 이분도 빵야 아니실 거잖아. 그죠? 그러면은 연준 챌린지라고 하면은 이게 불가능하지 않나. 왜냐면 연준은 한 명만 연준인데 챌린지를 한다고 연준이 될 수 없으니까 4번이 맞지 않을까? 아, 근데 빵야 챌린지 뭔가 이름이 2025년스럽지 않긴 한데. 하지마 챌린지도 이상하다. 챌린지라는 게 도전한다, 같이 참여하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하지 말라 그래 버리면 이거 어떡하나? 이거 말이 안 되잖아. 하지마 챌린지 딱 여기가 발표. 하지마! 아, 빵야! 아, 빵야로 갈걸. 이건 뭐지? 다음 중 우울한 날 블로그 제목으로 가장 적합하지 않은 것은? 끓는 물에 손을 넣어보진 않았지만 뜨거운 줄은 원래 알고 있었고 폴대에 묶고 나한테 명령하지 마. 명령할 거면 마인크래프트 명령어로 해. 제가 그 팔리아치입니다. 일단 2025년에 블로그 하는 사람들 많이 없지 않나요? 요즘 잘 없는데. 정보 검색하려고 보통 블로그 검색 많이 하잖아요. 블로그 내용이 다 알맹이가 하나도 없어. 옛날에는 뭐 맛집 같은 거 찾을 때 블로그를 많이 봤거든요. 요즘 블로그들은 뭔가 AI로 쓰는 건지 내용에 알맹이가 1도 없어. 옛날에도 좀 그랬는데 지금 더 심해. 그래서 블로그는 진짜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, 요새. 근데 뭐가 우울한 감성이 아닌 거가 뭐지? 팔리아치는 일단 이거 슬픈 거예요. 이거 <laughs> 남들을 웃겨주느라고 자기는 웃을 데가 없는 그런 슬픈 감성. 제가 바로 그 팔리아치입니다. 명령하지 마. 명령할 건 마인크래프트 명령으로 해. 우울하다기보단 약간 반항하는 느낌인데, 그 학교라는 감옥에 갇힌 그 감성인데. 폴대 묶어는 별로 안 우울해 보이긴 해요. 그냥 사무적이야. 뭔가 일을 해야 돼가지고 폴대에 묶으라고. 폴대에 묶어? 아, 그렇지. 쉽게 쉽게 가야 돼. 아, 이거 어려운데? 2025년에 강타한 유명인들이다. 각 인물의 이름이 잘못 매칭된 것은? 이분만 알아요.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. 이 사람은 그 릴스에 많이 떴어. 그 shut up 뭐 누구 shut up baby shut up dinosaur 막 이러면서 fuck you인가? 욕이었나? 아무튼 모두에게 닥치라고 하는 그런 노래 부른 분이거든요. 근데 이름이 소피 파워스가 맞는지는 모르겠다. 이분 약간 지위가 좀 높아 보이는데 민 대리보다 좀 위 아닐까요? 민 과장님 정도 아닐까? 민 대리. 아, 너무 어려웠고요. 말장난을 기반으로 한 밈의 본래 뜻과 다른 것은? 잠옷이에요. 잘못이에요. 그만두고 싶다. 그만두고 싶다. 있었음, 이유 없음. 하룰나라, 하늘나라. 있었음, 이거는 완전 다른 것 같은데?
1000만 뷰 나온 영어하는 K할머니 AI 영상 어느 브랜드의 쇼폼인가요? 아, 이거 야나두에서 만든 건가? 할머니, 그 표현은 어색해요. 이럴 때는 마이크 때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. 이거 아, 야나두에서 만든 거였나? 영어 알려주는 할머니 영상이거든요. 근데 딴 데는 굳이 영어를 알려줄 필요는 없어서 야나두인가 봐. 다음 중 줄임말과 원래 뜻이 다른 것은? 아, 스불제는 스님 불교 너무 재밌어요. 이거 아니죠. 스스로 불러온 재앙이죠. 근데 그거 너무 옛날 말인데? 이거 옛날에 그 음악대장 복면가왕 나오던 시절에 유행했던 말인데?
아니 근데 신조어 퀴즈를 추리로 푸는 사람이 있다.
<laughs>
진짜 아저씨 특인데.
아니, 풀면 되는 거지. 아니, 근데 이런 말 써? 아샤밤샤, 나갓경, 힘내. 진짜 이런 말 써? 스불제 아무도 안 쓴다고? 이거 근데 난 이거 제일 많이 봤는데 채팅창에서. 이 위에 있는 것들은 진짜 아예 처음 봄. 나각경을 쓴다고? 나각경 이래? 나각경 나각경 이러면 약간 나 같은 경우에는 이라고 들리지 않고 지금 자기 나간다는 소리로 들려. 같이 뭐 밥 먹고 있다가 아 나각경 이러고 그냥 나갈 것 같아. 아샤밤샤는 아침 샤워 밤 샤워라는 말을 할 일이 있나? 아샤밤샤라는 말이 나올 맥락이 없잖아. 왜 말해요? 너 아샤해 밤샤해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건가? 어쨌든 답은 4번. 아 뭐야? 아니 스불제 뜻 바꿨어? 지들 맘대로? 아니 언제 바꿔갔어? 아니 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. 어? 스님 불교 너무 재밌어요가 스불제로 언제 바꿨어? 아니, 이래도 됩니까? 부처님 이게 맞아요? 도리가 이게 맞아요? 불교 재밌다는 말 새로 만들어서 써야지 원래 있던 말 훔쳐가시면 어떡해요? 부처님 돌려주세요. 올해 유행한 밈짤이 아닌 것은? 너무 무서워 올해인가 이거? 이거 작년에도 봤던 것 같긴 한데 Queen Never Cry 이것도 올해 아닌 것 같은데? 고양이 이거 올해인가? 올해랑 작년이랑 구분이 안 가. 이제 1년이란 시간이 너무 짧아요. 지금 저기서 웃긴 상황이 뭐가 있어? 한 개도 없어. 홍진경 짤. 이거 그건데? 솔로지옥 대사일 텐데. 솔로지옥이 애초에 일단 올해 나왔나? 아씨, 뭐 작년이랑 올해랑 구분이 안 가요, 솔직히. 이게 제일 오래돼 보이거든요? 아, 맞췄고. 올해 유행한 밈과 관련 없는 노래는? 김철수 씨 이야기. 사실 너도 똑같더라고. 내가 웃는 게 아니야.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이거는 한 20년 더 된 노랜데? 이거 리쌍이잖아. 너 내가 걷는 게 걷는 게 아니야. 너의 미소 그 속에서 나 돌려들 뿐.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 이거 요즘 유행했어요? 올해 또 유행했어? 내가 그걸 모를까?
이거 너무 보기 싫어.
내가 그걸 모를까?
<gasps> 이거 너무 보기 싫어요.
내가 그걸 모를까?
저 이거 많이 봤는데 올해 봤던 것 중 가장 보기 싫은 거 1위예요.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. 이것도 이문세 노래잖아. 이것도 한 30년 된 노래 아니야? 새로 나온 노래는 없는 건가? 사실 너도 똑같더라고가 그거죠. 그 이모 분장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슉 나오면서 아련하게 부르는 거. 요거? 요게 제일 오래된 노래긴 하거든요. 아, 이거였네. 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만 알기. 이건 두 번째 레슨. 슬픔도 너만 갖기. 이건 세 번째 레슨. 일희일비 않기. 이건 네 번째 레슨. 균형감 잃지 않기. 이런 레슨은 없어. 이거는 허위 레슨입니다. 교수님은 이런 레슨을 주신 적이 없어요. 이거 가짜입니다. 그치. 초코민또. 당근 이 옷 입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아침 햇살 사고방식을 바꾸세요. 망고 주스 시카고에서 유명하니 꼭 먹어보라고. 아, 진짜 모르겠네. 일단은 초코민토는 아니야. 초코민토는 나니가스키에서 온 거 이거 하나 알아요. 나머지 이제 찾아내야 돼. 당근은 이 옷 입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뭔가 당근마켓 거래할 때 쓰는 멘트라 가지고 있을 법해. 그럼 1번 아니면 4번이에요. 아침 햇살 사고방식을 바꾸세요는 이게 나오려면은 아침 햇살 맛 없어. 그건 잘못된 겁니다. 사고방식을 바꾸세요. 뭐 이런 느낌 아닐까요? 그럼 4번? 50% 틀렸어. 다음 중에 AI와 관련 없는 신조어는? 와, 너 정말 핵심을 찔렀어.
와, 지금 그 말 진짜 핵심을 찔렀다.
잔말 말고 파워냉방 이거는 코미디 프로에서 나온 거잖아, 그죠? 용암 먹방, 아, 이거 그거구나. 그 막 용암 같은 거 막 자르고, 이게 유리과일인 건가? 칼로 막 과일 같은 거 자르는 영상들이 있어. AI가 만든 거. 그건 거 같고, 2번이죠? 오케이. 과연? 아, 좀 아까운데 만점 받을 수 있었는데. 저 트렌디합니다. 아! 3레벨밖에 안 된다고? 딱 정상인 범주에서 살짝 빠르고 잘 아는 그런 느낌? 아니, 도대체 정상 아닌 정상인들. <laughs> 내 생각에 정상인이라고 부르려면은 5점 미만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? 솔직히 신조어라고 쓰는 것들도 뭔가 세대 통합해서 쓰는 거는 하나도 없고 뭔가 그들만의 그런 유행이 <laughs> 이거 신조어도 약간 이거는 그런 게 많아가지고 11점만 해도 굉장히 많이 하는 거 아니야?